야,
어?
우리 보일러 킨 거 맞지?
어, 왕청 올렸어.
야, 우리 지금 이불 덮고 있는 거 맞지?
어, 완전 두꺼운 걸로.
근데 여기 무슨 시베리아냐? 좀 극기훈련 받는 것도 아니고.
너도 그렇게 생각하냐?
좀 춥지?
어, 완전.
우리 여기서 꼭 자야 되는 거 맞지?
아, 근데 어렵겠지? 안 되겠지? 안 되겠다. 야, 어.
뭐냐 니들?
아, 여기 완전 따뜻하다. 아, 야, 저 방 됐다 춥거든. 우리 오늘 좀 여기서 잘게.
아, 은하야, 나 신세 좀 진짜 저방 보일러가 고장이라.
신세는 무슨 네 방 원래 네 방이었어.
지금은 아니거든. 내가 돈 주고 하숙 치는 방이구만.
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?
어, 안 돼. 특히 얘는.
저 면봉대가리 저거 씨.
어떻게 좀 안 되겠냐? 아, 진짜 너무 춥다.
어, 그냥은 안 되겠고.
뭐 하면 되는데, 어?
말하면 다 들어주냐?
그럼, 어.
내가 원하는 건
호영 오빠, 나 있잖아.
진아야! 안녕. 잘 잤어?
어, 원 오빠 안녕. 호영 오빠, 나
나 늦어가지고 먼저 갈게. 안녕.
내가 원하는 게 뭐냐면.
왜, 뭔데?
강호영이 너 진아랑 절대 둘이서 얘기하지 마. 아니, 둘이서는 만나지도 마.
야, 그게 말이 되냐, 한 집에서.
그럼 한 집에 없으면 되겠네.
야, 너 그걸.
암튼 둘이서 절대 대화 금지, 만남 금지. 뭐 싫으면은 나가자든가.
애냐, 유치하게?
애다 유치하게. 아, 싫어 관둬. 나가 빨리 둘 다.
이게 죽을라고. 야, 너,
야, 안 돼! 야, 안 돼! 입 돌아가, 저기 진짜 안 돼!